안녕하세요 여러분, 소믈리에 케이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정말 귀한 영상 주제로서 제가 개인적으로 좀 배워보고 싶어서 럭셔리한 맥주라고 할 수 있죠.
음, 음.
람빅 편을 준비했고요. 유튜브에 람빅을 제대로 다룬 영상이 많지 않아요.
어, 그래요?
네, 별로 없더라고요. 네, 생각보다 별로 없어서.
어. 하긴 제 생각에도 이 친구는 <laughs> 조회수가 안 나올 만한 녀석입니다.
아니 이게 저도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조회수가 안 나오면 좀 치명적인데 제가 진짜 배워보고 싶고 네, 어떤 분들에게 가치 있는 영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 옆에는 저에게 항상 맥주를 알려주시는 맥주 세계대회 수상자 맥주 양조사 정환님 모셨습니다.
네. 아하. 음, 음, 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양조사 김정환입니다. 음.
반갑습니다. 람빅을 뭐 저도 항상 이름은 엄청 들어봤는데 사실 마셔본 적이 없어요.
아하.
네, 내추럴 방식으로 한다라는 것은 알고 있으나 구체적으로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거든요.
음,
아마 지금 보고 계신 구십구 퍼센트의 시청자분들이 똑같은 상태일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오늘 입문편 깊게 들어가면은 정말 한없이 깊겠지만 쉽고 재밌는 정보들 위주로 좀 부탁을 드립니다.
음. 네. 네.
람빅을 한 문장으로 딱 표현해 주신다면?
좀 있어 보이게 표현하는 게 있고요. 굉장히 적나라하게 <laughs> 표현하는 게 있고요.
어, 둘 다 해주세요.
<laughs> 둘 다요.
네.
있어 보이게 표현하는 건요, 람빅은 자연이 인간에게 주는 선물 같은 맥주입니다. 네, 여기서 중요한 키워드는 자연이에요.
네네네.
네, 정말 자연이 만든 맥주다. 좀 적나라하게 소위 이제 덕후들 사이에서 이제 하는 표현으로 하자면은 이제 변태들의 술이다 <laughs> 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약간 맥주 먹으면서도 이제 갈 때까지 간 놈들이 이제 먹는 게 람빅이다 아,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그죠.
컨텐츠가 없네.
예, 아, 먹을 술이 없네 이러면서.
<laughs>
<laughs>
람빅 하면은 좀 고급스러운 이미지도 있지만 약간 좀 힙스터의 술이다, 이런 이미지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예. 음, 입맛이 안 맞는 사람은 아예 못 먹어요. 그래서 굳이 굳이 음식에 비유하자면 저는 홍어 같은 녀석이라 참 생각합니다.
어. 아,
좋아하는 사람들은 한없이 좋아하는데 싫어하는 사람들은 한없이 싫어하는 술이라서, 예, 뭐 그런 의미에서 힙스터스럽긴 하죠.
음, 오케이.
맞아요. 예.
전화로 이제 하실 때 고대 맥주에 좀 가장 근접하다.
음. 아, 예, 그쵸.
네.
불과 한 천팔백 년대 이전 루이 파스퇴르 형님께서 효모를 발견하시기 전까지만 해도 맥주에서의 오염은 아주 흔한 일이었어요.
그렇겠죠.
예, 뭐 냉장고가 있기를 해요. 뭐가 뭐 균이, 애초에 그 맥주가 왜 만들어지는지도 몰랐어요. 미생물이라는 게 존재한지도 몰랐고요.
음,
그래서 아까 처음 말씀드린 대로 이 친구는 자연에 많이 의존해서 만드는 술이에요. 분명 과거엔 그런 식으로 맥주를 만들었겠죠.
네네.
통제되지 않은 환경에서.
그렇죠.
과거의 맥주 맛이 어땠는지를 좀 그런 힌트를 가지고 있는 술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천팔백 년대 이전까지 맥주 맛은 지금과 많이 다른데 이거는 그 전통대로 만들다 보니까 이 맥주의 맛이 예전의 맥주 맛을 어느 정도 닮아 있을 것이다.
예. 음. 네. 네. 음. 음. 그죠. 예, 그, 그거에 대한 힌트를 볼 수가 있는 맥주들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좋습니다.
예.
오케이, 한번 시작해 볼까요?
좋습니다. 네.
자, 이제 람빅 하면은 벨기에에서 만든다.
그쵸.
네, 거기까지 딱 제가 알고 있거든요.
아, 훌륭합니다. 아, 일단 람빅이란 이름 자체가 브뤼셀과 그리 브뤼셀 근교 이 지역에서만 람빅을 만들어요.
네. 오.
그리고 그 지역 중에 이제 렘비크라고 하는 마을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이 렘비크라는 마을에서 이 람빅이란 이름이 유래했다라는 설이 있어요.
아.
백 퍼센트 정답은 아니긴 한데 가장 그게 유력한 설 아닐까.
네네네.
샴페인이랑 똑같아요. 완전히 똑같은 방식으로 미국이나 뭐 다른 나라, 다른 지역에서 만들었어도 람빅이란 이름을 쓸 수가 없어요. 오직 그 브뤼셀과 브뤼셀 근교 지역에서 만들어진 맥주들에 한정해서 이 람빅이란 말을 쓸 수 있습니다.
음. 브뤼셀이 벨기에 수도니까 거기 여행 가서 수도 근처에서 마시긴 좋겠어요.
네. 맞아요. 유명한 람빅 전문 펍들, 정말 다 람빅 위주로만 파는 그런 곳들도 몇 군데 있고, 그래서 람빅 마시기엔 참 좋은 곳이다.
음,
예.
음, 좋습니다.
음.
엄청 다양한 맥주가 있지만 좀 그 중에 가장 고가인 맥주가 또 람빅이다 이렇게 볼 수 있나요?
그렇죠. barrel aging한 맥주들과 더불어서 가장 비싼 술이 이제 wild ale류들, 람빅류들 이런 걸 텐데, 비쌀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일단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네. 네.
람빅은 짧으면 삼 년, 길면 오 년 이렇게도 걸리고요.
아, 음, 오늘 또 맥주 하나를 준비해 주셨는데 이것도 아주 고가의 맥주라고 제가 들었습니다.
그쵸. 아, 침이 나옵니다.
얼마인가요, 이거?
한 우리나라에 수입됐을 때는 십이만 원 정도, 예, 십이만 원 선, 요 정도.
십이만 원. 빼놓을 수 없는 게 이제 제조 방식이죠.
그쵸.
네, 제조 방식이 가장 독특하다 보니까.
네네. 메인이 되는 맛이 맥아, 홉, 뭐 이런 친구들이 아니에요.
네.
무조건 여러 가지 균들이 주는 맛, 이거에 집중을 하는 맥주이기 때문에 최대한 몰트나 이런 홉의 개입이 적은 게 좋단 말이죠.
네.
맥주 맛 자체에.
음.
그래서 애초에 몰트 백 퍼센트로 만드는 게 아니라 밀을 한 삼, 사십 퍼센트를 섞어요.
어.
그러면은 맥아는 고유의 어떤 그 맥아스러운 맛이 있잖아요.
네.
약간 마이야르의 맛이라든가 이게 있는데 밀은 맛이 없단 말이에요. 바디감은 좀 줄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 전체 중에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를 밀로 채워가지고 그 맥아의 맛을 최대한 억제합니다.
어. 네.
그렇게 해서 이제 맥아즙을 만들고 나서 한 네다섯 시간 정도까지 끓입니다.
어.
일반적인 맥주는 한 시간 정도 끓이고 말거든요.
네.
근데 이 친구는 막 오래 끓이는 이유가 한 삼 년 이상 묵은 굉장히 오래된 홉을 넣어요.
어.
홉의 향이 최대한 맥주에 개입되지 않게 하려함도 있고 쓴맛도 최대한 빼려고, 이게 홉이 묵으면 묵을수록 향도 빠지고 쓴맛도 날아가게 되거든요. 근데 그러면 홉을 대체 왜 넣냐? 방부 효과는 남아있어요.
네네네.
그래서 막 너무 과다한 잡균들이 맥주에 들어가는 거를 방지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묵은 홉을 넣기는 넣는 겁니다.
음.
근데 이 묵은 홉이 문제가, 홉이 오래 묵게 되면요, 이 홉 자체에서 여러 가지 안 좋은 향들이 많이 생겨요.
네.
대표적인 게 이제 isovaleric acid라고 하는 성분에서 오는 향인데, 비유가 아니라 진짜 문자 그대로 발냄새가 나는 성분이에요.
네네네네.
왜냐면 우리 발에서 isovaleric acid가 검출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 isovaleric acid가 충분히 날아가게끔 하기 위해서 네다섯 시간 동안 끓입니다. 홉을 넣고. 예.
아, 보리맥아의 향도 줄이려고 하고 홉향도 줄이려고 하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좀 독특한 방식의 제조법들이 또 생긴다.
그쵸. 네. 네네.
음, 좋습니다.
맞아요. 음, 그렇게 만들어진 맥즙을 원래 일반적인 맥주들은요, 차가운 냉각기 안으로 보내가지고 금방 확 맥주를 식혀요.
네. 네. 네.
왜냐면 효모가 뜨거운 온도에서 못 사니까.
네.
그런데 여기서는 맥주를 식히는 방식이 가장 크리티컬한 포인트인 건데, coolship이라고 하는 굉장히 넓은 욕조 같은 게 있어요.
네. 음,
거기다가 만들어 놓은 맥즙을 쫙 펼칩니다.
펼쳐요.
네, 그러면은 펼치니까 식겠죠.
네.
근데 이 식는 과정에서 이 벨기에 그 브뤼셀 근처의 공기 중에 있던 여러 가지 균들이 맥주에 자연스럽게 접촉이 돼요.
네. 음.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공기 중에 있는 여러 가지 균들을 자연스럽게 맥주에 들어가게 만드는 것이 이 람빅 만드는 기술의 핵심입니다. 네.
아, 얼마나 오랫동안 식히는 거예요?
하룻밤 두는 곳도 있고요.
네.
네, 뭐 한 이, 삼 일 두는 곳도 있고 그래요. 브뤼셀 인근에서만 만들 수 있게 제한 이유가 이것 때문이에요.
네.
그 지역 인근에서 주로 발견되는 여러 균들이 그 브뤼셀 근교만의 terroir를 만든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굉장히 람빅의 맛에 크리티컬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거기서 만들어진 람빅만을 람빅으로 인정한다.
음.
이런 게 생긴 거예요. 그렇게 식힌 맥즙을 이제 오크통에 넣는데, 이 오크통이 뭐 우리가 위스키 같은 데 쓰는 그런 오크통 같은 게 아니라 이미 수십 수백 번 써가지고 나무의 맛이 다 빠진 오크통이에요.
네. 네.
<laughs> 심지어 기존에 이제 술이 들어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 균들도 그대로 그, 그 안에 살고 있어요.
네. 네.
그렇게 온갖 균들이 있는 나무 맛 다 빠진 그런 통에다가 이제 맥주를 넣습니다.
네.
그러고서 거기에서 이제 자연스럽게 자연이 이제 이 맥주를 완성시켜 가게끔 잘 두는 게 람빅이 만들어지는 방식이에요.
음.
음.
나무통에서는 어느 정도가 있는 거예요, 대충?
그거는 맥주마다 달라요.
네.
근데 보통은 한 뭐 짧게는 일 년 반, 길게는 삼 년 넘게, 뭐 오 년 넘게도 있기도 합니다. 예.
음.
인간이 하는 거는 그냥 온도 컨트롤 정도 적당히 약간 좀 선선한 온도 한 십오 도 언저리에서 우리가 원하는 균들이 잘 활성화할 수 있게 조절해주는 정도만 딱 유지를 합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가을, 겨울에만 맥주를 만들어요. 그래서 여름에는 맥주를 안 만들고, 예.
네네네. 아, 시원하게.
그런 게 있는데 점점 여름이 길어지고 있다 보니까 이 양조를 할 수 있는 기간도 짧아지고, 그래서 지구 온난화나 뭐 대기 오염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람빅의 맛이 정말 많이 변하고 있어요.
그러네요. 어떡해요?
안 좋은 방향으로.
그럼 어떡해요?
<laughs>
전기차 타셔야겠네.
그러게요. <laughs> 네.
씨육수 만들듯이 아, 거기에 이제 수없이 쌓인 균들을 또, 또 쌓이고 또 쌓이고 그냥 썩어 문드러질 때까지.
그렇죠. 맞아요. 계속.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 람빅은 그 terroir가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양조장 가보시면요, 정말 비위생적이에요.
네. 네. 아,
<laughs> 특히 coolship이 있는 곳 근처는요, 막 천장에 거미줄 같은 것도 있고 먼지도 막 쌓여 있고 그래요.
네. 어,
근데 이제 뭣도 모르는 초보 양조사가 거기 만약에 만약에 가가지고 이제 어 거미줄 생겼네 빨리 걷어야지 하고 딱 걷어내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오지게 혼납니다. 너 씨 그거 하나하나가 다 씨 육수고 terroir인데 어?
아,
그거를 제거해 어?
거미가 더 선배님인데.
예, 그러니까 너 이 거미보다 짬이 얼마 안 됐는데 이거를 없애려고 해요. <laughs> <laughs> 이런 식이기 때문에 거기 그 환경은 진짜 다른 의미로 통제되고 있습니다.
아,
그 자연의 상태를 유지하게 하기 위해서.
진짜. 골 때리네요.
네, 진짜 골 때리죠. 네.
근데 이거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게 공식적으로 수입돼서 들어오는 거는 식약처에서 다 검사를 하기 때문에 몸에 안 좋은 성분 없다는 거.
음, 그렇죠.
네, 그건 일단 말씀을 드리고.
맞습니다. 숙성되는 과정을 간약하게 보면은 발효 시작한 초창기 때 몇 개월 정도 때는 주로 산을 만드는 균들이 많이 활성화가 돼요.
네네네.
근데 이렇게 산이 많이 활성화가 되면은 그 이후에 다른 잡균들이 들어오기 되게 힘들어져요. 네, 산 자체적으로 약간 미생물이 살기 힘든 환경을 형성하는 거기 때문에 그 이후로 우리가 잘 아는 효모들, 뭐 Saccharomyces cerevisiae 이런 친구들이 이제 알코올을 또 만들기 시작하고요.
아, 그렇죠. 음, 음, 음,
그렇게 이제 먼저 있던 균들이 자기 역할을 다 하고 산을 만들고 알코올을 만들고 영향이 없어지게 되면 이제 마지막으로 등장하는 친구가 이제 가장 람빅 양조에서 중요한 녀석인데 Brettanomyces라고 하는 친구가 등장을 합니다.
네. 음, 네네.
이제 이 얘기를 하려면은 야생 효모랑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효모랑 좀 차이점을 좀 얘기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소위 이스트, 우리 인간이 써온 효모, 요것들은요, 우리가 인간이 수천 년에 걸쳐가지고 특별히 맛있게 만드는 효모, 특별히 알코올을 잘 만드는 효모, 뭐 특별히 뭐 건강에 큰 이상이 없는 효모, 약간 요런 것들을 선별해서 사육해온 효모예요.
네. 그쵸. 음,
가축들처럼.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들은 굉장히 통제된 맛을 내고 잘 통제된 발효 성향을 보이고 그러죠. 근데 반대로 야생 효모는 말 그대로 야생이에요.
음,
인간이 이 친구를 어떻게 컨트롤 해오질 않았어요.
그쵸.
네, 그러다 보니까는 이 친구들은 그냥 생존력이 굉장히 강합니다. 일반적인 효모들이 먹지 못하는 것도 이 친구들은 다 먹어요. 그럴 정도로 생명력이 엄청나게 센 효모들이고요.
네.
그리고 만들어내는 맛도 아주 유니크해요.
네.
네, 되게 통제된 맛을 내는 일반적인 효모들이랑 다르게 이 Brettanomyces가 만드는 맛은 말 안장 이라고 표현해요.
네네네. 네.
Horse blanket이라고 표현합니다.
그쵸. 음,
혹은 이제 뭐 barnyard, 이제 마구간 뭐 이런 향을 내요.
음.
와인 같은 데에서는 이 맛이 난다 그러면은 이제 망한 와인으로 취급하고 싹 다 버려버리고 이러거든요.
그렇죠.
네.
내추럴이 아닌 이상은.
그쵸.
네.
예, 그래서 아주 아주 엄격히 통제를 하는 효모 중에 하나인데 람빅에서는 이제 이 Brettanomyces가 이제 없어서 <laughs> 문제죠.
음. 이제 보통 이제 Brett이라고 부르는데 람빅을 만들 때 자, 활동해라 라고 하는 거죠.
예. 그쵸. 그쵸. 네, 브렛이 놀 수 있는 그 판을 만들어 주는 거죠, 이제 람빅은.
아, 이제부터 마구간 냄새를 만들어라.
네. 그쵸.
아.
네. 그래서 이 브렛이 맥덕들 사이에서는 아주 좀 friendly한 친구예요.
오, 람빅에서 특히.
<laughs> 람빅에서 특히 그렇죠.
네. 근데 맥주도 다른 맥주에서 Brett이 나면 안 될 거 아니에요?
예. 맞아요. 예, 일반적으로는 안 되고요. 람빅이나 혹은 와일드 비어 이런 곳들에서는 이제 브렛님이 제발 열심히 일해주시기를 이제, 이제 오히려 바라고 있죠.
그럼 마구간에서 먹으면 잘 날 텐데.
예. 아, 진짜 똥내랑. 예.
아, 오케이. <laughs>
<laughs> 어쨌든 Brettanomyces가 있음으로 해서 가장 큰 변화가 몇 가지가 있는데, 첫째로는 람빅이 굉장히 드라이해져요.
네.
온갖 당을 따먹어 치우기 때문에 엄청나게 드라이해집니다.
네.
두 번째로 말씀드린 대로 그 브렛 특유의 말안장 뭐 이런 맛, 그리고 추가적으로 약간 파인애플스러운 맛 혹은 살구 같은 맛 이런 것도 좀 만드는 편이 있고요, 브렛이.
음, 네. 음, 음. 네네네.
세 번째가 진짜 진짜 안 죽고 오랫동안 버티는 균이다 보니까 병 속에 집어넣고 몇십 년을 둬도 계속 활동을 해요.
네.
아, 그럼 먹을 게 없잖아요.
<laughs> 그렇죠. 먹을 게 없으니까 그냥 발악을 하는 거죠, 이 안에서. 예.
아,
물론 그러다가 죽기도 해요. 그러니까 발악하다 죽으면은 이제 여러 효소들이 밖으로 나와서 그 효소들이 또 이제 맥주를 바꾸기 시작하죠. 예, 그런 식으로 끊임없이 이 친구들이 맥주가 변화할 수 있게끔 이제 만드는 게 브렛의 역할이다.
음, 계속 두면은 맛이 조금씩 계속 달라지겠네요.
맞아요. 예, 람빅은 아마 물리적인 의미로 두 번 다시 만날 수는 없는 술인 거예요.
어,
예.
어, 야, 그 약간 연극 같은 거네요.
<laughs> 아, 그쵸. 맞아요.
매 회차가 조금씩 다를 수밖에 없지만, 아,
예, 맞아요. 네네네. 맞아요. 그런 느낌인 거죠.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마지막 공정이 이제 블렌딩입니다.
네. 아,
네, 블렌딩. 람빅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매 통마다 맛이 같을 수가 없어요.
네.
그래도 아무리 자연이 만드는 맛이라지만 나름의 일관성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아, 당연한 거죠.
예, 그래서 그 일관성을 기억하고 있는 blender께서 적절한 통들 몇 가지를 섞어서 출시를 하는 게 람빅입니다. 예.
와, 그러면 그 블렌더 분은 되게 힘드시겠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아까 인간문화재 역할을 한다 뭐 이런 거를 이제 예, 괜히 하는 게 아닌 거죠.
야,
그래서 blender가 바뀐 람빅 브루어리는 진짜 맛이 확 바뀌어요.
그, 네.
예, 그런 게 좀 있죠.
아, 좋네요.
예.
보통은 그러면은 몇 종류 정도를 블렌딩을 하나요?
적게는 두 종류, 그러니까 영한 람빅과 올드한 람빅 두 가지를 섞는 경우가 가장 많아요.
음, 네.
왜냐면은 영하면 영할수록 더 날카로운 맛을 지니고 있어요.
아, 네.
단순한 맛을 지니고 있고, 근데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브렛이 활동을 하고 있다 보니까 조금 더 둥그러지고 그리고 훨씬 컴플렉스한 맛을 지니고 있게 돼요.
그렇죠. 음,
영한 람빅에는 당이 좀 남아있을 거 아니에요. 올드한 거에서 당이 별로 안 남아있을 거고, 그래서 영한 거랑 올드한 걸 섞어서 이제 병에 넣고 이 안에서 브렛이 이, 예, 당을 먹으면서 안에서 또 탄산도 만들고 다른 맛도 만들고 이런 식으로 변화를 일으켜요.
더 먹는구나. 네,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영한 거랑 올드한 거를 섞는 게 일반적인 블렌딩 방식입니다.
아, 좋습니다.
예.
오크의 영향은 별로 없겠네요. 그렇죠? 거의 없다고 보는 게 맞겠죠?
그렇죠. 맞아요.
음,
오히려 뭐 어떤 의미로 오크 통의 영향은 있는 게 그 통에 붙어 있는 균들이 이제 또 람빅을 만드는 거니까.
뭐 우리가 생각하는 나무향 같은 게 막 나오진 않겠네요.
그렇죠. 없어요.
음, 좋습니다.
맞아요. 뭐 근데 요즘은 나무 향 있는 통 써가지고 람빅 만들면 재밌지 않을까? 약간 이런 시도가 있긴 있어요.
아, 어,
그래서 sherry cask 람빅 이런 것도 뭐 한정판 같은 걸로 나오고 그러고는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게 되게 엄청 전통과 역사이지만 도전적인 람빅들도 좀 많이 생기나 보네요.
그렇죠. 예, 엄청 크리티컬한 것만 안 건드리면은 그 정도 try는 다들, 왜냐면은 람빅 시장이 이제는 많이 커졌는데 옛날에는 정말 다 죽어가던 시장이었어요.
네.
그래서 먹고 살려고 막 엄청 발악을 하던 시기였는데, 예.
네네네네. 아, 역시 예술가는 좀 배가 고파야
음. 그쵸. <laughs> 굶겨야 뭐가 나온다.
굶겨야, 어이씨, 이거 이래도 안 되겠는데?
그렇죠.
완전 창조적인 것들이 막 나오잖아요.
예, 맞습니다.
아,
이제는 오히려 배가 불러서 그런 걸 할 수 있게 된 것도 있어요.
아, 오히려, 오히려.
예, 예, 여유가 생겨서 어이 그러면은 아, 뭐 안 팔려도 그만인 술들 이제 좀 종종 만들고 이렇게 할 수가 있죠.
아, 아, 오히려. 아, 오케이.
예.
좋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잠깐 나왔지만 일반적인 람빅이 가지는 맛에 대해서 좀 몇 가지 키워드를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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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먹어본 사람한테 이 맛을 설명하는 건 너무 어려운 일이에요.
네.
너무너무 유니크한 맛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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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유를 <laughs> 한번 해보면요.
네네네. 네.
오래된 사과 주스 에다가 식초를 몇 좀 넣고요.
네.
블루치즈 같은 거를 좀 infusing 하면은 약간 비슷한 맛이 나지 않을까. <laughs> 그죠?
끔찍한데요?
맨 처음 먹은 람빅이 이 깐띠용의 람빅이었는데 처음 먹었을 때는 정말 정말 싫어했어요.
네네네.
정말 정말 싫어했어요.
음,
그 당시에는 이제 맥주에 대한 열정이 이제 한, 막 꽃피던 시기였으니까 모든 맥주마다 tasting note를 적고 별점을 매기고 다녔거든요.
네. 네네네네. 네네네.
별 한 개를 줬어요. <laughs> 이거를 왜 사람들이 좋아하지? 막 이런, 이랬을 정도로 처음부터 맛있다면 아마 그분은 이제 뭔가 잘못되신 분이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음, 그거는 근데 저도 굉장히 동감하는 게 맛이라는 게 결국 학습하면서 좋게 느끼도록 배우는 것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홍어 같은 것도 사실 마찬가지인 맛이고 그런 것들을 좀 염두에 두시면은 좀 더 맛을 좋게 드실 수도 있겠네요.
예. 음. 맞습니다. 네. 맞아요. 음. 음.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이 람빅 회사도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래서 우리 일반인들에게도 <laughs> 이제 람빅을 좀 try try 시켜보자 해서 만든 게 가당 람빅이란 게 있습니다.
그쵸. 아,
여기다가 람빅에다가 과일 같은 것도 넣고 혹은 주스를 아예 섞어버리기도 해요.
네. 네네네.
그런 다음에 이제 설탕을 막 넣어서 달게 해가지고 만든 가당 람빅 같은 것도 존재해요.
음, 이런 거에도 근데 브렛 같은 향은 느껴지나요?
거의 안 느껴져요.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있어요.
네.
람빅이니까.
네. 네.
있는데 이제 그런 과일 같은 향에 가려서 좀 덜하게 느껴지죠.
아,
그래서 만약 내가 람빅이 처음 그냥 아무것도 없이 시도하기엔 좀 무섭다 이런 분들은 이런 거부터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니, 무형문화재분들 보면 별로 안 좋아하시겠.
어, 맞아요. 실제로도 안 좋아해요.
네.
예, 그런 분들은 보시면 가당 람빅은 람빅의 범주에 넣고 싶지 않아 하세요. 그런 게 좀 있죠.
우리나라랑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그죠?
우리나라도 누룩을 쓰는 게 야생 효모가 달라붙어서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되게 비슷한 부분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전통주에 또 과일 들어간 술도 많이 생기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음, 음. 맞아요.
음.
어떻게든 입문을 시켜야 그 다음을 선사할 수가 있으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이 친구가 람빅이 아니다라는 거엔 동감하는데 그렇다고 이 친구가 뭐 존재 자체가 사회 악이냐라는 거엔 동감하진 않습니다.
네. 뭐, 그렇죠.
예, 필요한 술이라고 생각해요.
네.
음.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좋은 거죠.
그렇죠.
네. 그러면은 천팔백 년대 이전 식의 제조법을 쓴다고 하는데 굳이 그렇게 쓰는 전통이 생긴 이유가 좀 있나요?
음. 음. 사실 전통을 유지하는 거에 이유는 필요 없죠.
그렇죠.
예, 우리 고유의 문화를 지켜나간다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의미가 있는 일이니까.
네.
일부 양조장들은 진짜 막 망해서 문 닫기 직전까지 간 곳들도 많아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우리의 벨기에 전통 문화를 계승해 나가야 돼 라는 일념 하나로 버티고 버티다 보니까 이제는 람빅이 빛을 보기 시작했죠 또.
음,
예.
음, 그거 되게 진짜 희망찬 얘기네요.
그죠, 맞아요. 예, 언젠가 빛을 본다. 아.
근데 왜냐면은 제가 여쭤본 거는 전 세계 다양한 곳에서 원래 이렇게 만들어 왔을 텐데 왜 람빅에서는 잘 보존이 되었을까?
음. 이게 아까 말한 terroir 얘기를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아, 오케이.
맛있으니까요. 네.
알겠습니다.
이게 브렛은 전 세계적으로 되게 많이 있지만은 브뤼셀 지역 terroir가 중요한 게 Brettanomyces bruxellensis라고 하는 효모가 있어요.
아,
네, 애초에 이름부터가 bruxellensis, 그 브뤼셀에서 발견된 이런 뜻이 있죠.
그리고 브레타노마이세스 람비쿠스라는 효모가 있는데 이 두 개가 람빅 맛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균인데 이제 그것들이 굉장히 좀 건강한 상태로 잘 발견되는 게 그쪽의 terroir이다 보니까 그래서인 것 같아요.
네네네. 어, 네네.
예, 맛있으니까.
좋습니다.
음.
좋습니다. 간단한 역사를 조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이게 참 곤란해요. 저도 이게 기록이 된 게 없어요.
네.
예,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이어져 왔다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뭐 디테일한 람빅의 역사? 사실 아까도 말했지만 람빅의 어원조차도 지금 뭐 기록이 제대로 안 남아 있거든요.
모르니까. 네.
아직 명확히 기록된 게 없다. 그러니까 정설이 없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 제조법만 봤을 때는 일단 천팔백 년대 이전부터 좀 이렇게 온 것 같긴 하다.
그렇죠. 네, 네, 정말 오래된 역사와 전통의 양조법을 유지하고 있다.
네.
예.
오케이. 시장은 어떤가요? 람빅이 좀 그래도 커졌다는 말씀 해주셨는데.
네, 그렇죠. 람빅 양조장들이 거의 다 망할 뻔했다가 다시 부활할 수 있었던 게 미국의 영향이 커요.
네.
네, 미국이 크래프트 맥주 문화를 처음 발전시켰잖아요.
아. 네.
미국에서 이제 갈 때까지 간 놈들이 좀 많이 나오기 시작한 거죠.
아,
그러다 보니까 야, 벨기에는 람빅이라는 게 존재한대. 이것도 엄청 특이한 거래. 특이한 맥주랑 또 사족을 못 쓰니까 매니아들은 여기를 발굴해서 이제 먹다 보니까 이름을 떨칠 수 있게 된 거죠. 네.
음, 그 대략적으로 시기가 어느 정도, 몇 년도예요?
진짜 얼마 안 됐어요. 한 이십 년 전?
아, 그래요?
네.
이야, 진짜 존버에 성공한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십 년 전 요 깐띠용 양조장 갔을 때는요, 양조장이 정말 조그맸어요.
네.
이십 분 돌면 끝나는 약간 그런 규모였는데 재작년에 가보니까 엄청 커져 있더라고요. <laughs> 예, 그래서 야, 너 내가 모르던 새에 굉장해졌구나.
이게 좀 약간 배신감인데요? 그니까.
<laughs> 예.
한국에서는 어때요? 한국 람빅 시장이라는 것은 존재하는가?
아, 십 년 전만 해도 한국에서 람빅을 구한다는 거는 이런 거 말고 없었어요.
네네네.
네, 이제는 한국에서 솔직히 뭐 어렵지 않게, 쉽진 않아요.
음,
쉽진 않은데 <laughs> 비교적 어렵지 않게 맘만 먹으면은 구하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다.
네.
예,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어, 제 주변에는 람빅을 먹는 사람이 없으니까 맥주 애호가들 사이에서는 어느 정도의 이미지나 위치가 있는지 좀 궁금해요.
예.
네.
맥주를 내가 좋아한다라고 하면은 반드시 거쳐가야 될 과정이긴 하죠. 예, 결과 최종적으로 본인이 그거를 좋아하든 싫어하든 간에, 예, 반드시 한 번은 거쳐가는 술이고요.
아, 네. 음,
좋아하는 경우가 많아요. 먹다 먹다 또 새로운 거 없나 이러다가 <laughs> 가게 되는 게 이제 람빅이기 때문에 탄탄한 수요층이 있죠.
음, 네네네. 오.
예.
오케이. 그러면은 저희가 한번 실전편으로 네, 돌입을 해서 같이 맛도 보고 <laughs> 어떻게 마시면 좋은지.
아, 예. 아싸. <laughs>
처음 시도하실 때 몰라서도 있지만 잘못 마셔서 실패하는 경우도 많을 거예요.
아, 그렇죠. 맞아요.
네, 그런 것들도 한번 같이 얘기를 해보자.
음. 네.
오케이, 좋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끝!